이거 여기 바탕화면에 이거 있다던데? 챔피언 공개. 여기 봐봐. 12월 12일. 하하! 게임을 찾았답니다. 세나! 아, 밴당한다에 내 머리를 걸지. 왜냐면 내가 할 거니까.
좋아.
어! 야, 세나 할 수 있었네? 아, <laughs> 몰랐어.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몰랐어. 마카롱 먹을까? 돼지바 마카롱 하나 추가에다가 엄마는 외계인 마카롱? 이건 시켜보자. 마약 옥수수 마카롱? 앙버터 마카롱? 초코 얼그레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laughs> 뭐야? 바보야? 너 바보야? 아우, 바드가 잘해서 다행이네. 벽에 머리 쿵 했어. 코그모는 몸이 저렇게 초록색 될 때 덤비지 말랬어요. 와, 저걸 어떻게 맞추지? 어려운 각인데. 니달 여기 있대요! 와! 잘한다. 좀 보고 배워야겠는데? 와, 너무 잘한다. 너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너 소속 말해! 너 어디 사람이야? 아, 잠깐, 대포 방금 뭐야? 와, 바드 씨발 뭐야, 진짜! 걔는 일단은 Q를 너무 잘해. 뭐야? 와, 진짜. 어떻게 킬을 또 나한테만 다 주고. 왜 미천한 나랑 라인을 쓰고 있는 거지? 얼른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만났으면은 뭐 팀은 말 다 했지. <gasps> 아! 아이, 아니, 한 발자국만 더 꼬실 걸 그랬나? <laughs> 아, 나이스. 오, 오, 엄청 화려해. 오, 뭐야, 맞았다. 아! 하지마. 와, 아칼리님 완전 화려해요. 아니, 아까보단 덜 화려했어. 서로 풀을 안 썼기 때문에. 야, 어떻게 솔킬을 따? 스턴 진짜 잘 맞춘다. 야, 바드 하면 안 되겠는데? 이렇게 할 거면. 와, 씨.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인코스, 인코스. 오케이, 오케이. 야, 이 bottom 라인전은 역시 서포터가 맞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헉! 너무 잘해. 여기 사람 아닌가 봐. 갖고 노는데? 아, 나이스! 이게 서포터다. 알았냐? 아, 예? 저랑 같은 라인 쓴 분입니다. 바드님. 야? <laughs> 오! 나는 못 봤는데 아무 오는 거. 그지? 나는 여기 현지인인데?
재밌겠는걸?
바드님! 바드님 안 살리고 뭐해! 아, 진짜 트롤들이네, 진짜. 아니, 지금, 잠깐만, 게임이! 서면 누가 쳤어? 아, 제일 못하고 있는 애가 지네, 역겹게. 어디, 바드님이 쳤으면은, 아, 바드님이 많이 화나셨구나 했을 텐데. 가는 중! 아, 씨발. 와! 와! 와, 졸라 세. 강타 썼으면 먹었겠다. 아, 씨발, 진짜. 아! 아니, 왜 안 와줘, 미친 새끼야. 이 개새끼, 빨리 들어가줘야지. <laughs> 이걸 지네, 씨발. 이걸 지냐고! 마카롱 먹고 화풀기.